안녕하세요, 몽글입니다.
난 떠땡이에요.
<laughs> 또댕이와 몽글이.
<laughs>
자, 오늘은 저희가 어디로 왔죠?
창포원에 왔습니다.
저희 작년부터 둘레길을 걷기를 시작했는데요, 그쵸?
네.
그래서 오늘은 몇 코스죠?
오늘은 일 코스.
일 코스, 수락산 코스인가요?
어, 네.
자, 이렇게 서울 둘레길 스탬프를 이렇게 찍고 있어요, 저희가.
오늘은 어, 여기 수락 불암 코스를 갈 건데 아마 두 개 정도일 것 같아요.
오늘은 오늘 몇 개 찍죠?
일단 시작 초입에 스탬프가 있어서 찍어야 돼요.
네. 여기 스탬프가 있네요.
그러면 여기를 보면 여기 일단은 인증 방법이 있고, 일단 요거를 종이를 받아서 맨날 찍으면 되는데, 여기 창포원의 관리사무소에서 이 종이를 받을 수도 있어요.
음. 음. 아, 그래요?
네, 바로 여기인 것 같아요.
관리사무소가, 어,
일단 또댕이 거부터 찍을게요.
네, 네,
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죠?
네.
근데 옆으로 이렇게 좀 맞춰야 돼.
아, 예.
이렇게 해서 쿵!
콩.
하면 찍히는데 잘 안 찍혔다.
아이고.
이게 이제 몽글이가 한번 해봐요.
예.
오케이. 천천히.
자, 조준을 좀 할게요.
음.
야, 잘 찍은 것 같은데?
오, 진짜 잘한다.
네.
뭔가 이 스탬프를 찍으면 약간 뿌듯해.
자, 오늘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는 거죠?
아, 좋아요.
예. 어.
저희 둘레길 갈 때 길을 잘 모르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핸드폰 맨날 켜면서 가야 돼요?
네. 아, 아니요. 여기 보시면은 딱 이게 뭐예요? 주황색 끈.
응.
여기 서울 둘레길이라고 적혀 있는데, 아무튼 그런 것들이 나무의 곳곳에
응, 응. 응.
잡혀 있어요. 잡혀 있대.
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, 이거 봐. 어, 여기에서 뭐 먹어도 되겠다.
어, 어, 진짜?
아, 너무 좋은데, 진짜?
저희가 점심을 아직 안 먹었거든요.
배고파.
그래서
아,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. 어, 우리 먹고 갈까?
네, 먹고 가도 될 것 같은 정도. 어디 자리 잡아서
근데 여기도 되게 넓은 데도 있던데?
조용한 데서 자리 잡아서 뭘 먹고 가도 될 것 같은데?
어, 좋아요. 일단 한번 걸어봅시다.
예?
하준아! 어, 여기 그늘만 설치되네. 하준아! 거기 가면 안 돼!
어.
일로 와! 하여튼 요 구간에서 딱 해도 되는 게 있네. 괜찮다.
음주가무 취사행위는 절대 안 된다. 대형 텐트 설치는 안 된다.
아, 그늘막 사례.
그러니까 잠깐 요 구역에서만 잠깐 쉬었다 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
정말 좋다.
어디 그늘이 있으면서 딱 먹을 만한 곳이 여긴가?
저기 잔디마당 저기에서 먹어도 되는 것 같아. 저쪽 뒤쪽.
뒤쪽?
저기 여기 여기.
저쪽?
어, 어. 저쪽으로 가.
일로 건너가야 되나?
어.
오케이.
일단 건너가 보자.
애기들이 있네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좋으실라나?
이렇게 감기지 않을 것 같아. 근데 여기 돌다리 조심해.
응.
잠자리를 찾아야지. 잠자리만 우와, 펭수 사진이다.
안녕. 펭수, 팽아.
<laughs> 아, 뭐야? 요새 애들 안 봐.
나도 보는데, 나 보는데.
팽아, 팽빠. 저희 컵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제조를 해야겠죠? 스프. 스프를 먼저 넣으시나요? 물을 먼저 넣으시나요?
끓여 먹을 때는 스프 먼저.
음, 컵라면은 스프 먼저.
컵라면은 당연히 어, 맞네.
둘 다 똑같네요.
<laughs>
여러분은 어떠신가요?
쓰레기는 봉투에 꼭 넣어주세요.
꼭 가져온 거는 다시 되돌아, 말을 저희가 잘 못하네요.
우린 가져갈 거야. 저희 아니에요.
제가요. 이렇게 넣는 거지 뭐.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또 가져왔어요. 김이 모락모락.
음, 그게 안 담기네. 아, 김이 안 보여.
이제 좀 보일걸?
아, 잘 안 보여.
이게 딱 정량이더라고.
와우. 오, 맛있겠다. 딱 요거랑 잘 사왔어.
락.
불랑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
아유, 이게
오! 역시 한국 사람은 맥주 흐르면 바로 입부터 갖다 대죠.
어.
<laughs> 바닥에 안 흘리게 조심하세요.
여러분 어떤 맥주 좋아하시나요?
저는 뭐야, 물어보고 먹, 먹는 거 어딨어. <laughs>
일단 목이 말라서 죄송합니다.
시원하나요?
어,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맥주 좋아하실까?
몽글이는 뭘 제일 좋아해요?
저는 테라도 좋아하고요.
응.
뭐 카스도 좋아하고 호가든도 좋아하고 블랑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.
응, 다 좋아하네?
근데 저는 탄산이 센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?
예.
탄산이 제일 센 게 뭐가 있지?
테라 센 것 같고
응.
카스 센 것 같고 세다고 생각해.
카스 세나? 라면 불 것 같아요.
라면?
저어주세요.
아, 제가 적겠습니다.
나 뿐라면 싫어해요.
아, 예. 라면 비주얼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지. 한입 하실래요, 여러분?
먼저, 먼저 드세요. <laughs>
여러분들 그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
뿌니까 빨리 먹어요.
아, 예.
<laughs>
지금 가서 컵라면 사드세요. 아, 물 올리세요. 네? 지금 뭐 제가 밤에 업로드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자, 먹겠습니다. 그만 말하고. 일단 테스트를 한번.
어, 바람 너무 불고 좋다.
어, 이건 제가 주, 주, 주세요.
어때?
음.
나 방금 째려봤어. 국물 안 마셨는데 물어봐서.
음, 음.
<laughs> 맞잖아.
아, 김밥 하나 먹는 거 내가 보여줄게.
나도 배고픈데 맨날 자기만 먹고 그렇죠?
음,
<laughs>
음, 음. 역시 라면이랑 김밥 조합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제 아시죠?
피피엘인가요? <laughs>
아, 어우, 뭘부터 먹었지? 김밥부터 먹을까? 먹어라.
여기, 여기다 버리시면 됩니다. 왜 기침하는 거지?
음. 음. 라면 다 먹어도 되는 거야?
아니, 안 되지.
반만 먹을게.
어, 나 먹어야 돼.
음.
난 아직도 배고파.
자, 여러분, 이제 해체를 해보겠습니다.
괜찮지?
어. 자, 우리 이제 우리는 자리를 아주 깨끗하게 하고 갑니다. 이거는 꼭 인증.
자, 저희는 식사를 잘 하고 다시 둘레길을 걷습니다. 자, 이렇게 둘레길 표시가 있어요. 자, 요 길을 따라서 잘 걸어주시면 코스대로 가시는 겁니다.